네, 안녕하세요. 요지파악 삼 강 이 번 들어갈게요. 자, sometimes it is. 자, it 나왔을 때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랬죠? 뒤에 보시면 to부정사나 that절이 나왔다면 가주어일 가능성 구십구 퍼센트. 뒤에 to부정사구가 있어요. to부터 여기까지 진주어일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가주어는 해석이 안 됩니다. 어렵다. 뭐 하는 것. 자, 주어니까 명사적 용법이겠죠? 따라서 뭐뭐 하는 것, 주어니까 은는이가, 것은, 뭐 하는 것은, 아는 것은 어렵다. 자, 뒤에 to 동사만 나오는 게 아니라 to부정사는 to부정사만의 목적어나 보어를 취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to know가 the right thing uh, to do for the planet이라는 목적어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아는 것은, 자, right은 우리 어, 수능 영어에서는 오른쪽보다는 옳은, 적절한 이런 의미로 많이 씁니다. 올바른 것을 아는 것은 뭐하는, 이때 to부정사 또 나왔죠. 이때 to부정사는 앞에 명사 있으니까 명사 뒤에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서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다 그랬죠. 그래서 뭐뭐 하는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뭐뭐 하는 뭘 위해서 for the planet, the plus planet, planet 자체는 행성이라는 뜻이 있지만 the가 붙으면 지구란 뜻입니다. 그래서 행성, 지구, 지구라는 행성, 지구를 위해 하는 올바른 것을 아는 것은 이런 의미죠. 목적어에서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은 지금 직독 직해 어떻게 하는지 계속 연습할 거예요. 직독 직해를 먼저 연습하시고 이제 계속 연습이 돼서 조금 더 직독직해가 자연스러워졌을 때 우리말 어순으로 의역하는 연습하시면 좋아요. 자, 어렵다는 거죠. 자, hard 하면 어때요? 부정적인 의미를 지닌 단어죠. 그쵸? 어떤 주제를 파악하기 위해서 부정적인 단어는 조금 더 어, 신경 써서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때때로 어렵다. 어떤 지구를 위해 하는 올바른 것을 아는 것은 어렵다는 거죠. 오케이. 자, what sounds good? 여기까지가 주어이죠. 왜냐하면 여기가 동사니까. 그쵸? Not necessarily 부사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죠. What이 이렇게 주어 자리에 what절이 쓰이는 경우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왜? 주어가 길어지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뒤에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나오는데 what이 이렇게 주어 자리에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쵸? 왜냐하면 what은 무슨 절 역할을 해? 명사절 역할을 합니다. 선생님이 필요, 설명에 필요한 것들은 그때그때 채워나갈 거고요. 안, 어, 여기 있는 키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여기 오- 왼쪽에 볼드체로 해놓은 거 아시죠? 그래서 나중에 이 지문이 끝나고 한 번 더 어법적으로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 때 안 채운 부분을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용 위주로 설명을 하고 이 문항이 모의고사에 나왔을 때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해석을 하시는 그런 흐름을 저와 같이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what이 나왔네. What은 명사절이니까 무슨 역할이야? 주목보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what sounds good절이 주어가 되는 거지. 따라서 what 이하는 은는이가 붙이면 되지, 그쵸? May not necessarily 반드시 필수적으로 이런 의미지, 그쵸? 하는 것은 아니다. 또 부정어가 나왔어, 그쵸? Not. 이런 부정어 조금 신경 써서 해석하면서 계속 주제와 연관이 된다는 생각을 갖고 계셔야 돼요. 자, sounds 하면은 이형식 동사죠. 그쵸? 뭐뭐처럼 들리다. What절 안에 뒤에 불완전한 문장 왔고, 그치? 불완전. 자, 여기서는 주어 자리에 쓰였는데 만약에 what절이 뒤에 목적어나 보어 자리였을 때는 앞에 뭐가 온다 그랬어? 동사나 전치사 뒤에 어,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는 거고 해석은 뭐뭐 하는 것으로 한다 그랬지. 아, 것이 어색하면 무엇이 해석하셔도 됩니다. 자, 좋게 들리는 것이, 것은 항상 그런 것은 아닐지도 모른다. 이때 so는 무슨 의미겠어요? 좋은, 좋게 들리는 게 항상 좋은 것은 아닐지도 모른다. 이런 의미겠죠. 자, 그럼 처음 부분에 부정어가 두 개 연속 나왔고, 부정어를 다시 해석을 해보면, 아, 지구를 위해 하는 올바른 것을 아는 것이 좀 어려운 것 같아. 근데 그 어려운 점이 하나가 뭐냐면, 아, 좋게 들리는 게 항상 또 그런 건 아닌 것 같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 자, 예를 드는 연결어가 나왔습니다. 자, 예를 드는 연결어가 나왔다면, 필자가 어떤 자기의 주장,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했을 때, 이 주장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독자한테 설명해주고 싶으니까 얘까지 들어오는 거겠죠. 그쵸? 이 짧은 일곱 개 여덟 문장 되는 요 지문에서 얘까지 든다는 건 그만큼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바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서술하고 싶은 거잖아요. 따라서 요 앞문장 여기 some부터 여기까지가 상당히 필자가 말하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쵸? 따라서 요 문장이 주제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첫 번, 지금 예를 보시면 세 가지 예가 나옵니다. 자, 예 일 번이라고 써줄게요. 첫 번째 예로 rooftop solar panel, 지붕에 있는 루프탑 카페, 카페 같은 거 알죠? 지붕에 있는 어떤 건물의 제일 위에 옥상에 있는 그런 solar panel, 어떤 뭐야, 태양 전지판이라고 하죠. 그치? 요새 많이 보이죠? 우리 지붕에 검정색 태양 전지판 와서 태양열을 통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공급하는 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rooftop solar panel은 예를 들어 가장 비싸면서, 오, 비싼 거였어요. And 자, and가 나오면 등위 구조 파악해줘야 되겠지. Most expensive 그다음에 least effective가 등위 구조로서 방법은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야? 가장 expensive 하면서 가장 적게 뭐 하는 거? effective 효과적인 거래. 가장 적게 효과적이라는 얘기는 뭐야? 효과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효과적이지 않은 방법이라는 거지. 뭐 하는 방법? 역시 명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왔습니다. to부정사 뒤에 새끼 목적어 나왔고요. 자, 목적어는 을을 붙이니까 환경을, 자, 이거 형용사적 용법이니까 돕는 가장 비싸면서 가장 효과적이지 않는 방법이라는 거지. 오, 그래요? 태양 전지판 어때? 태양 요 전지판은 다른 어떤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화석연료 이용한 에너지보다 되게 친환경적이고, 그치? 되게 우리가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는 되게 싼 그런 에너지인 줄 알았더니 가장 비싸면서 가장 효과적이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지. 환경을 돕는. 자, 요런 의견을 갖고 있고. 자, 두 번째. 방금 우리 앞문장에서 했던 좋게 들리지만 항상 그렇지 않을 수 있는 거에 대한 예를 드는 것 같아요. Buying local food. 자, 그 지역의 음식이라는 얘기는 그 지역의 어떤 음, 특산물, 그 지역의 농산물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buying이 나왔습니다. ing 나오면 뭐인지 파악하라고 했죠. 뭔지 파악해야지만 해석을 정확하게 할 수 있으니까. 자, 선생님이 따로 문법 강의 올린 거 있습니다. 혹시 ing가 뭔지 헷갈리는 분들은 한번 꼭 들어보시고요. ing 둘 중에 하나겠죠. 동명사 아니면 분사인데 여기 보아하니 뒤에 동사가 나옵니다. 그쵸. 그럼 얘 주어 자리에 온 ing니까 뭐겠어? 동명사겠죠. 해석이 동명사일 땐 명사처럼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동명사도 자기만의 새끼 목적어 가진다 그랬지? local food가 목적어야. 자, 목적어는 을래. 그 지역의 음식을, 그 지역 농산물을 사는 것, 주어니까 사승 사는 것은 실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다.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거지. Water pollution. 자, 그 지역의 물의, 물의 오염과 그 다음에 쓰레기를 증가시킬 수 있다.
자, 그 지역의 농산물을 왜 사는 것이 어떤, 어떤 이제 사람들은 환경을 위해 좋다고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그 지역의 농산물을 살 때 그 지역에서 바로 우리가 먹을 수 있고 살 수 있으니까. 원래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막 뭐 육지에 살고 있어. 막 바다에서 먼 지역에 살고 있어. 그런데 해산물을 먹고 싶어요. 그러면 해산물을 먹고 싶으면 그 해산물을 또 막 우리가 있는 곳까지 막 주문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그 해산물을 가지고 오는 수송할 때 어떤 그 수송하는 교통수단이 내는 그런 환경 오염 물질들이 있잖아. 그쵸? 이산화탄소 같은 그런 여러 가지, 그리고 뭐 비용, 막 포장 비용 이런 걸 생각하면 훨씬 타 지역에 있는 음식을 먹는 것보다, 어떤 농산물을 먹는 것보다 우리 지역에 있는 음- 음식을 먹는 것이 훨씬 더 환경에 친화적이라고 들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 필자는 오히려 그 지역의 어떤 local food를 사는 것이 물 낭비를 시키, 왜냐하면 그 지역의 농산물을 막 키우기 위해서는, 재배를 위해서는 막 물도 줘야 되고, 네, 이렇게까지 자세히 설명 안 해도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쓰레기 같은 걸 증가시킬 수 있대요. 그래서 이 데, Danish 하면 덴마크 사람들, 그 다음에 어, 유케이 government, 어떤 영국의 어떤 정부로부터의 어떤 연구에 따르면, according to는 자주 나오는 숙어인 거 아시죠? 명에 따르면 뭐 사람이 나올 수도 있고 어떤 기관에 따르면. 자, 항상 주장을 할 때 어떤 패턴이 어때? 자기의 생각만 얘기하면 너가 뭔데? 너가 뭔데? 이런 얘기가 뭐 신빙성 있어? 사실이야? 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어떤 자료, 누군가 유명한 교수님, 무슨 학자, 그다음에 요렇게 대표적인 어떤 기관의 결과를 예시를 들죠. 자, 세 번째. 자, 덴마크나 이런 유케이 정부에 따르면 뭐래? Plastic grocery bag 하면은 우리가 비닐봉지 있지. 비닐봉지를 영어로 plastic grocery bag이라고 하거든요. Plastic grocery bag이 실제적으로는 더 나을 수 있다. 와우. 우리가 비닐봉지 안 쓰려고 요새 막 장바구니 들고 다니고, 그치? 종이, 어? 종이, 종이봉투, 종이백 쓰잖아요. 그쵸? 근데 오히려 그 비닐봉지, plastic grocery bag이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야. 뭐보다? 그 면으로 된 가방, 장바구니 같은 거죠. 가방보다 뭘 위해서? 기후나, 그다음에 물을 위해서 더 나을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의미지. 지금 세 가지 예가 어때요? 세 가지 예가 우리가 좋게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이, 요건 이제 나쁘게 생각한 게 더 낫다는 얘기고, 좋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들이 뭐야? 나쁠 수도 있고 나쁜 것들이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이렇게 세 개의 예를 든 다음에 필자가 You may disagree with all or some of those claims. 자, Or 등에는 all과 some이겠지. 그치? 그러한 주장, 앞에 나와 있는 요 세 가지의 주장을 얘기하는 걸 거야. 세 가지의 예 주장을 얘기할 거야. 주장에 너는 disagree 한 번 더 어때? 부정적 표현 나왔어. 그치? 어, 진짜야? 이거 맞아? 진짜 비닐봉지가 더 나아? 아, 그 지역 음식을 사는 게 오히려 오염을 시켜? 어? 그 태양열이 원래 싸고 되게 효과적인 거 아니었어? 근데 아니야? 요런 의문을 들 수 있는 거니까. 그치? 그러한 주장에 대해 전체나 부분적으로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그 동의하지 않는 너가 맞을 수도 있을지도 몰라. 왔다 갔다 하시네요. 자, 예를 한참 든 다음에 또 자신의 얘기를 하고 있어. 예시를 든 앞부분과 예시를 든 뒷부분은 필자의 주장이 또 나와주는 부분이야. 그 요 부분 있지. 요 부분. 또 다시 여기 예시를 들고 있, 있는데요, 여러분. 그쵸? 그 예시 사이, 예시, 이런 경우는 많진 않은데, 예를 들었다가 또 예를 드는 경우가 많, 많이 나오는 어떤 패턴은 아닌데, 여기선 그렇게 하고 있어. 그러면 이 요, 예드는 요 사이가 또 되게 중요한 내용이겠지, 그치? 어떻게 중요해? 한번 볼게. 또 앞에 의견에 전부 다, 혹은 앞에 주, those claim, 앞에 나와 있는 그 주장의 몇몇에 뭐 disagree 할 수도 있어. 그리고 너 그 disagree 하는 너가 맞을 수도 있어. 왜? 그것은 이때 그것은 이렇게 앞문장, 앞문장 너가 맞을 수 있는 거 disagree 하는 그것은 뭐에 달려 있는 거니까 자, 중요한 내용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너의 뭐에 달려 있어서 달려 있다. 앞에 may 나오고 can 나오고 약간 확실하지 않게 얘기하다가 여기서는 depends on your individual circumstances. 너의 개인적인 환경, 개인 환경에 달려있다. 이런 의미지. 어떤 게 앞문장에 나왔던 요거는 대명사죠. 네가 전체에 대해 동의할 수도 있, 아, 미안, disagree니까 전체에 대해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고 몇몇이 동의할 수 있어. 근데 그 동의하지 않는 너의 그 의견이 맞을 수 있어. 근데 이 앞문장은 동의하지 않고 동의하고 이런 것은 맞을 수 있는 건 너의 어떤 개인적 상황에 달려 있다라는 거야. 그치? 자, 얘를 빼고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요 앞에 나와 있는 거, 아, 지구를 위해 옳은 것을 아는 게 되게 어려워. 왜냐하면 좋게 들리는 게 항상 그렇지 않을 수가 있어. 아니, 좋게 들리는 게 좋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이런 어, solar panel, 그 다음에 그 지역의 local food, 그 다음에 plastic grocery bag 사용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한 의견들이 이렇게 갈릴 수가 있는데, 이런 게 뭐에 달려 있냐면 바로 뭐에 달려 있다는 얘기야? 너의 개인적 상황에 달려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해준 거에 대해서 supporting, 근거하는 문장이 나오겠죠, 여러분. 그 뒤에 보시면 If you live in Phoenix, Arizona, 여기 애리조나 미국에 있는 주인데요. State.
거기에 피닉스라는 도시에 산다면 예를 들어서 자, solar panel, 앞에 언급했었던 solar panel이 한 번 더 다시 언급이 되고 있죠, 여기. 그쵸? 이 solar panel은 앞에서는 되게 비싸면서 가장 효율적이지 않은 거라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어, smart한 choice가 될 수 있어. 단 네가 피닉스에 산다면 어떤 individual circumstance에 대한 예를 제시를 해준 거죠. 그치? 피닉스에 산다면 선생님 찾아보니까 피닉스가 정말 날씨가 햇볕이 일 년에 거의 한 두 달 빼고 거의 십 개월 내내 햇빛이 쨍쨍 비치는 날씨가 되게 좋은, 해가 많이 뜨는 어떤 뭐 비가 오거나 흐리지 않는 그런 도시래요. 따라서 뭐 그런 상식이 없더라도 어떤 이 특정한 장소에 살면 solar panel이 되게 smart한 choice가 될 수 있어. 오케이? 자, using your own. 자, 두 번째, your cotton, 어, 두 번째 local food는 아니고, 이 백에 대한 예에 대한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이때 using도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Your own cotton bags continuously and without exception for shopping for several years. 와우, 여기에 동사가 있네. 여기까지가 주어고 동사고. 그 다음에 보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치? Using your, using이 그러면 주어 자리에 또 쓰였으니까 동명사겠지. 동명사. 자, 그러면 사용하는 것은 역시 동명사의 새끼 목적어 your own cotton bag. 너의 자신만의 면 주머니를, 면 가방을 사용하는 것은 근데 어떻게 사용해야 돼? Continuously 그리고 without exception. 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예외 없이. 아, 오늘 좀 귀찮은데, 아, 오늘 장바구니 안 갖고 왔네? 이런 거 아니고 무조건 쇼핑할 때마다 몇 년 동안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예외 없이 너의 그 어떤 장바구니를, 너의 면 가방을 사용한 하는 것이 것은 아마도 더 낫다는 거지. 환경을 위해서. 그 대안보다 이 대안 뭐가 되겠어? 여기 위에 나와 있는 플라스틱 plastic bag이나 아니면은 뭐 paper bag 같은 거 얘기하겠지. 여기 앞에 제시된 대안들은 plastic grocery bag이었고요. 자, 여기까지 얘를 설명하고 얘 뒤에 다시 일반적 진술 나옵니다. 필자의 주장도 나오겠지. 이러한 choices의 각각은, 이러한 choice는 앞에 나와 있는 solar panel, 그 다음에 cotton bags 얘기하겠지. 이런 choice의 각각은 역시 또 같은 표현 나옵니다. 달려있어. 뭐에 달려있다는 얘기야? 자, 개인의 환경과 behavior에 달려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 individual을 personal로 바꿨을 뿐이야. 그치? The best solution. 자, 처음에 아, 지구를 위해 하는 옳은 것을 아는 게 조금 힘들어. 근데 가장 좋은 자, 이런 최상급, 긍정적인 최상급 필자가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한 거죠, 의견을, 자신의 주장을. 가장 좋은 솔루션, 환경에 가장 좋은 솔루션은 뭐다? 개인적인 것이다.
개인에 따라 다른 것이 depends on individual circumstances or personal circumstances and behavior가 의미겠죠. 여기서는 여러분 계속 계속 키워드가 반복됐어. 그치? 일단 circumstances, 그 다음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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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러한 예를 제시하면서 이거에 대한 예시에 대해 다른 예를 제시하면서 예를 드는 내용과 그 다음에 중간중간 필자가 예 들고 나서 얘기하는 주장을 종합해 보면 어때? 이런 환경에 대해 좋은 걸 선택하는 거는 개인적 상황이나 개인적 행동에 달려있다라는 의미인 걸 바로 알 수 있지. 요런 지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요지가 조금 clear하기 때문에 답이 아닌 거를 제껴나가는 것보다 답을 찾는 것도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죠. 그쵸? 환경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치? 어디 나왔을까? 여기 나왔네요. 삼 번이 답일 것 같습니다. 기술 발전 안 나왔고요. 줄인다 이런 거 안 나왔고, 효과적이다 그런 거. 정부 차원의 정책 요거 안 나왔고, 지속적 실제 가치관의 근본적 변화 안 나왔죠. 그쵸? 어, 되게 요지 보기가 되게 다른 보기가 되게 평이해. 답이 그냥 완전 확 드러나 보이지 않아요? 매직 아이처럼 막. 매직 아이 모르는 분들 계시겠죠? 네. 그래서 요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이제 전반적인 흐름 정리하고 중요한 어법 포인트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서는 어때요? 예를 들면서 필자가 자신의 의견을 조금 더 뒷받침하고 있죠. 자, 얘가 두 번 나왔고 얘 들기 전에 요 앞문장 요거 어, 몇 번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얘 들고 나서 요 문장 여기 요거, 그쵸? 여기에 중요한 필자의 강력한 주장이 하나 나오고 있지. 자, 이 모든 것은 이 앞의 내용에 대해서 동의하든 안 하든 이 모든 것은 뭐에 달려있다? 너의 개인적 환경. 요거 빈칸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그쵸? 선생님 내신 문제 낸다면 Your individual circumstances, 빈칸은 그대로 내신 시험에 나기보다는 약간 변형해서 낼 수 있겠지. 아니면 individual, personal, personal 두 개 뚫어놓고 빈칸 넣을 수 있죠. 내신은 약간 실제 수능부, 수능처럼 내시겠지만은 약간 변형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쵸? 자, 요 부분 파악하고 요 마지막 부분에 요거 달려있다. 그래서 답을 찾는 데는 어려운 건 없었고, 자, 앞에 썼던 거 정리 안 했던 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여기 가주어라고 얘기했었고, 그치? and 등이 표시했었고, 요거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했었고, 동명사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쵸? 동명사. 그치? 자, 여기서는 무슨 it은 대명사 it이었어. 앞문장 가리키는 거고, using은 동명사였어. 여기서 한 번 더 여기 is. 자, 앞에 동명사구 주어인데 아무리 동명사구 주어가 길어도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합니다.
요거 기억해 주세요. 요 is. 바로 앞에 years를 주어로 착각하고 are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 알아두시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re의 주어는 environment 아닌 거 알지? 핵심 주어 뭐야? solution이 주어겠지, 그치? 그래서 solution, 선생님 말하는 핵심 주어는 수식어구 뺀 주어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depends의 주어 뭐겠어? each가 주어겠죠. each는 단수 취급. choices가 주어 아닙니다. 이렇게 수일치, 여러분들이 어법을 공부하는 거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어법을 공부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지문을 공부할 때 그 지문의 각각의 문장에 나와 있는 어법 포인트를 한 번 더 주의 깊게 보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따로 어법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나 주제야 힌트, 이 지문에서는 뭘까? 연결사, 접속 부사 쓰였죠. For example, 되게 clear한 주제를 나타내고 있고, 그 다음에 키워드 반복, 부정어가 나와서 주제를 찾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 주제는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죠. 여러분들 수능특강 해설지에 보시면은 해설지에 소재라는 부분이 항상 나와. 그 소재가 주제라고 볼 수 있어. 환경을 위한 선택의 글쓴이의 중심 생각이야. 요거에 대해서 이 글을 쓴 건데 이 글에 대해서 필자의 의견이 뭐, 그 의견이 들어간 게 요지라고 했죠. 그 의견이 뭐야? 이런 환경에 대해 선택을 할 때에는 개인의 상황과 행동에 따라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치? 자, 여러분들 아래 글의 흐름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혹시 궁금하다면, 잘 모르겠다면 여러분들이 댓글에 달아주시면 선생님들이 선생님이 설명해 주겠습니다. 네, 요렇게 삼 강 이 번 마치도록 할게요. 요 뒤에 선생님이 드린 요 문장은 이 지문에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봐줬으면 하는 문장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미 설명했고, 자, 끊어읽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고 여기 선생님이 설명해 드렸어요. 요런 표시 보시면서 한 번 더 이 문장의 구조를 파악하시면 해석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선생님 다 설명했기 때문에 여러분 연습용으로 해두는 거고, 커뮤니티에 요, 어, 학습지 올려놨고요. 혹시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메시지를 주시거나 디엠 주시거나 아니면은 댓글에 이메일 주소 주시면 파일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